아, 어머님이 길갈이한테 죽일 놈은 병가가 아니고 안정권이라고 말씀하셨대요. 그 녹음 좀 한번 풀어보세요. 그러면 공개하세요. 녹음을 공개하시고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저희 어머니를 그렇다고 해서 뭐라고 하면 안 되죠. 그냥 어머니 이런 일에는 나서지 마세요. 이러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건 내가 알기로는 굉장히 옛날 일인데 갑자기 이게 왜 다 튀어나오죠? 적어도 남자라면은 그런 시시콜콜한 사담 얘기하지 말고 업무적인 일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예. 저는 저희 어머니가 그랬다고 해서 못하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앞으로. 그쵸? 그리고 나이 드신 분인데 자식이 하는 일에 걱정이 있으니까 온갖 이야기 다 하겠죠. 그리고 뭐 이래 그런 건데 그런 거를 딱 집어가지고 이렇게 얘기했대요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치사한 거 아니에요? 비열하고? 어머, 저희 어머님이 그런 식으로 얘기했다고 하면요, 안 대표한테 사과할게요. 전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는 저희 어머님이 그랬다 하더라도 제 어머님을 자른다거나 외면하지 않습니다. 그런 식으로 백날 떠들어봐야 소용없다니까 나한테는. 그럼 이제 내가 마마보이 되는 겁니까? 어? <laughs> 이게 뭐야? I am Groot. 치사가 아니라 사실을 인정하라는 거지요. 왜 어머니가 안 대표를 죽이라고 여기저기 말씀을 하고 다녔는지 그게 궁금하다는 거예요. 죽이라고 한 적 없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그런 거 아닌 것 같은데 말이 좀 뭔가 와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안 대표가 얘기하면 내가 그때 맞춰서 내가 얘기할 거예요. 가족을 건드리면 어떻게 된다? 가만히 안 됐죠. 얘기가 나오면 그때 맞춰서 할 거예요. 아, 루비애님, 그럼 안 대표가 박사님 싫어하는 사람과 방송해도 돼요? 하세요. 전 애초부터 신경 안 쓰잖아요. 강민구 씨가 저 욕할 때도 저 그거 갖고서 안 대표 욕한 적 없잖아요. 그쵸? 강민구 씨가 나를 왜 욕하는데? 나는 그 사람이랑 엮이는 게 하나도 없잖아. 안 대표랑 싸우다가 그 불똥이 나한테 튀긴 거 아니에요. 마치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변희재랑 나랑 싸우다 그 불똥이 안 대표한테 튀었다면서요? 나 튀어갖고 공격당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근데 내가 그거 갖고 성질을 내본 적이 있어요. 화를 낸 적이 있어요. 어? 뭐 아무것도 없잖아. 난 안 하잖아요. 나는 그런 거 안 해요. 사나이가 갑바가 있지. 저는 그런 거 안 해. 예. 저는 그 여태까지 이쪽 한국 바닥에 와서 이렇게 하는 건 처음 봤어요. 전 진짜. 와, 놀랐죠. 우리나라가 이런 곳이구나라는 거를.
제가 어제 김 박사님 영상을 잘 봤습니다. 잘 봤고, 그리고 뭐 제가 하나하나 주의 깊게 봤는데, 제가 다른 것보다도 어제 영상을 보고 깨달은 게 있습니다. 저는 우리 김 박사님이나 이제 같이 활동을 했던 김 박사님 측과 같은 정서, 나와 같은 정서와 같은 사고체계를 공유하면서 나와 비슷한 생각을 하는 그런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같은 세상에서 같은 진영에서 활동을 그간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철저히 이방인이었더라고요. 저는 철저히 이방인이었더라고요. 저는 철저히 이방인이었더라고요. 어제 방송을 보고 제가 깨달은 바가 있었습니다. 결론은 나와 참 많이 다르다, 다르구나 라는 거를 뭐 정말 쿨하게 그냥 다르다, 나와 많이 다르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제 입장을 보면서 저는 그냥 쿨하게 아, 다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나와 다른 사람이구나, 나와 정말 다른 스타일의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생각을 했더니 뭐 제가 괴로울 것도 없고 뭐 섭섭할 것도 없다. 서로 다른 사람들끼리 다른 세상을 보는데, 그리고 처신을 하는 거나 아니면 이렇게 뭐 응대를 하는 것도 내가 바라는 내 욕심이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러니까 제가 속이 상했던 것이죠. 원망 없습니다. 원망 없고 응원하고요. 잘 되시길 빕니다. 나와 다르니까 그렇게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저는 마음 안에서 모두 이제 지우겠습니다. 원망도 없고 기대도 없고, 그러니 가시는 행보 열심히 하시고 뭐 잘 되길 바랍니다. 저는 그간 김정민 박사님을 같이 행동을 하면서 행보를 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자주 인용했던 말 중에 하나가 외국 생활을 많이 해서 한국인의 정서를 모른다 라고 제가 많이 이렇게 두둔을 했었죠. 근데 이번 일을 겪으면서 제가 내린 결론은 아니구나. 누구보다도 한국인의 정서를 잘 아시고 한국인다우며, 예, 한국인의 정서를 모른다라는 것은 나의 착각이었구나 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내가 바라보는 지금의 김정민 박사님은, 여러분은 김정민 박사님을 몰라요. 내가 장담합니다. 그 김정민 박사님의 골수 팬들 있어요. 당신들은 김정민 박사님을 나만큼 몰라요. 내가 장담합니다. 내가 정말 진심으로 말을 할게요. 진짜 몰라요. 당신들은 이 유튜브라는 채널에서 보여지는 이미지와 그 보여지는 어떤 그런 활기찬 모습, 지성인의 모습, 그거에 매료돼서 그 매력을 찾아온 사람들일 뿐이지, 그 사람이 인간적으로 무엇이 아프고 어떤 고민을 하고 어떤 상처가 있으며 어떤 한계가 있고 이걸 관심조차 없잖아요. 근데 난 알아요.
왜? 난 내가 겪어봤기 때문에. 내가 내린 결론은 그거예요. 내가 평가를 내리기는 어렵지만 김 박사님은 사람이 정말 좋은 사람입니다. 조건 없이 선한 사람이에요. 난 이거는 누가 말을 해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만난 사람 중에서 가장 좋은 사람이에요. 인격적으로 정말 좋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호기심 많고 이분은 형으로서도 정말 배울 점이 많아요. 그리고 그 지적 호기심, 무한대의 영역, 정말 좋은 사람입니다. 단 김정민 박사님의 최대 단점이 있어요. 내가 이게 너무 염려스러웠습니다. 뭐냐? 김 박사님은 한국 사람하고 안 맞아요. 박사님 외국 생활을 오래 하셨기 때문에. 즉 박사님이 너무 좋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까지 나쁘게 했어? 에이, 그렇게까지 해? 이런 정말 순수한 김 박사님이 돕잖아요? 그건 진짜 돕고 싶어서 도운 거예요. 난 그거 안다니까. 나를 처음에 손을 내밀었을 때 그 잘나신 김정민 박사님 주변의 골수 팬들이 얼마나 반대를 했는지 내가 알아요. 정말 잘합니다. 근데 이분은 진짜 그냥 순수해요. 그런 쪽으로 에이, 아무면 사람이 그런 거 도와주면 뭐 그런 거 없어 라고 해서 정말 좋은 사람입니다. 전략TVC, 내가 솔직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인간적으로 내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당신들이 나를 에이즈 환자로 만들고 벨지랄을 떨어도 내가 참고 있는 게 이런 인간적인 면까지는 건드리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당신들이 좌익이 아닌 이상. 그래서 나는 박사님의 유일한 단점이 너무 착하시다. 한국 새끼들하고는 안 맞다. 내가 내린 결론입니다. 그리고 나는 뭐 나한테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뭐 손절을 해라 어째라 뭐를 해라 뭐 김 박사님을 돕는다 안 돕는다 뭐 이따구 소리를 하는데요. 당신들이 뭐라 그래도 나는 평생 갑니다. 형 동생으로서. 그리고 나를 일으켜준 사람으로서. 사람 새끼 우리는 그래야 된다고 나는 봐요. 김정민 박사님은 한국 사람을 잘 몰라요. 다른 건 다 많이 합니다. 몽골의 정서와 그리고 이제 그 외국 생활을 진짜 많이 해가지고 저는 그간 김정민 박사님을 외국 생활을 많이 해서 한국인의 정서를 모른다 라고 제가 많이 이렇게 두둔을 했었죠. 근데 이번 일을 겪으면서 제가 내린 결론은 아니구나. 누구보다도 한국인의 정서를 잘 아시고 한국인다우며 한국인의 정서를 모른다라는 것은 나의 착각이었구나. 누구보다도 한국인의 정서를 잘 아시고 한국인다우며 한국인의 정서를 모른다라는 것은 나의 착각이었구나. 놀라울 정도로 한국 사람의 썩어빠진 근성을 진짜 몰라요. 단 내가 많이 알지. 나는 한국 새끼는 다 믿습니다. 이 씨발 새끼들은요. 이 개새끼들은 돈 없으면 물어요. 그리고 남 돈 버는 꼴도 못 봐요. 한국 새끼들 종특입니다. 나는 한국 놈들을 절대 믿지 않습니다. 김정민 박사님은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간사하고 얼마나 뱀 같으며 얼마나 족같은 근성을 가지고 얼마나 비상식적인 사기를 치고 얼마나 교활한지 얼마나 씹 같은 새끼들이 많은지 얼마나 이중적인 새끼들인지. 저는 철저히 이방인이었더라고요. 저는 철저히 이방인이었더라고요. 어제 방송을 보고 제가 깨달은 바가 있었습니다. 결론은 나와 참 많이 다르다. 다르구나. 라는 거를 뭐 정말 쿨하게 그냥 다르다. 나와 많이 다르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나와 다른 사람이구나. 나와 정말 다른 스타일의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생각을 했더니 뭐 제가 괴로울 것도 없고 뭐 섭섭할 것도 없다. 서로 다른 사람들끼리 다른 세상을 보는데 그리고 처신을 하는 거나 아니면 이렇게 뭐 응대를 하는 것도 내가 말하는 내 욕심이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러니까 제가 속이 상했던 것이죠. 나와 다르니까 그렇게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저는 마음 안에서 모두 이제 지우겠습니다. 원망도 없고 기대도 없고. 그러니 가시는 행보 열심히 하시고 뭐 잘 되길 바랍니다. 다른 사람이라는 거. 예. 그렇습니다. 제가 착각을 했어요. 저와 같은 사람이라는 착각을 좀 했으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김정민 국제전략연구소 GZSS 어딜 가든지 우리가 이제 가서 조질 수 있도록 기동 시즈탱크 하나 마련할까 합니다.
돈 관계도 명확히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이지 1,200만 원이 아니다? 좋아. 그 의견 받고 그렇다면은 자동차 어떻게 된 거야? 시즈탱크. 그렇죠? 저 그거에 대해서 말 안 하잖아요. 단 한 번도 쓴 적이 없고 지금도 제가 운영하지 않죠. 그렇죠? 제가 그런 거 갖고 방송에서 얘기한 적 있나요? 없죠? 안 한다니까 난 그런 거.
나는 뻔할 뻔한 당신들이 다음 카드로 들고 올 게 그 시즈탱크 그거 갖고 지랄할 거라고 우리 이미 알고 있었어. 당신들 그거 갖고 이야기할지 다 듣고 있었다고요. 당신 팬들이, 그쪽 팬들이요, 얼마나 또순이고 직원들을 괴롭혔는지 압니까? 환불이니 뭐니 해가면서 나 그거 진짜 악착같이 해줬어요. 거기는 안 그런다면서요. 거기는 안 그런다대. 가져가, 차. 차 그대로 가져가. 내가 그 개조 비용으로만 그 앞에 있는 직원이 일을 잘못해서 배보다 배꼽이 더 컸어. 차 가져가. 씨발 족같은 소리 듣기 싫으니까 이제. 가져가. 차 가져가. 씨발 그거 깔라고 준비하고 있었던 거 아니야? 아, 시즈탱크는 시즈탱크죠. 예, 제 도리를 다 했는데요, 뭐. 시즈탱크는 시즈탱크죠. 예, 저의 도리를 다 했습니다. 뭐 이야기할 게 없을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 시즈탱크는 저희가 운영합니다. 아스팔트에 있어야죠. 저는 제 도리를 다 했는데요. 쿨하게 양쪽 인정한 거 아닙니까? 더 이상 뭐 서로 질척거릴 이유가 없잖아요. 예. 아스팔트에 있어야 될 그 시즈탱크 여러분들의 피땀 안정권 좋아하는 사람들이 만들어준 거고 한데, 안정권 좋아하는 사람들이 만들어준 거고 한데. 나 깜짝 놀랬잖아. 깜짝 놀래버렸어요. 모금 속도가 엄청 빨라요. 깜짝 놀래버렸습니다. 존나 지금 잘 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또 이제 또 김정민 박사님 또 그쪽에서도 팬분들이 많이 또 지원을 해주시고 계셔요. 김정민 박사님 또 그쪽에서도 팬분들이 많이 또 지원을 해주시고 계셔요. 안정권 좋아하는 사람들이 만들어준 거고 한데 그걸 뭐 시비 걸 이유는 없지 않나요? 뭐 그것까지 뭐 시비가 될 이유도 없고, 예. 쿨하게 더 이상 이야기하지 마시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더 이상 서로 질척거리는 일이 없을 겁니다. 저도 없을 거고요. 네. 내가 쓰죠. 여러분이 차를 도와주셨으니 장비는 내가 쏘죠. 내가 몰고 다닐 건데. 근데 이게 이제 속도가 얼추 일요일까지 딱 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거의 다 됐어요. 거의 다. 엄청 빠른 거예요. 예. 엄청 빠른 거지. 엄청 빠른 거예요. 완료될 것 같더라고. 엄청 빠른 거죠. 열흘인데 일주일이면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들 덕분에 엄청나게 저희가 지금, 난 깜짝 놀랐네. 내가 속으로 그랬다니까. 왔다, 요 정도면은 야, 한 5달 모금하면 벤틀리 사불겠다. 내가 이랬다니까. 다음에 벤틀리도 하나 마련합시다.